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눈에 보이는 것들에 집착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돈을 쫓아 삶을 살고 또한 육신의 욕망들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이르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특별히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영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행복해야지, 우리의 영혼이 풍성해야지 우리의 마음과 육신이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형통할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강림의 사건은 참 중요한 사건이었고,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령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늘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성령 충만한 사람의 이야기들이 성경에 가득 차 있는데 그 중에 엘리야라고 하면은 먼저 떠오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불의 제단, 성령의 불이 제단 위에 떨어져서 물 뿌린 제단 위에 불이 붙고 1대 450으로 싸웠던 바알의 선지자들을 모두 칼로 죽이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던 갈멜산 위에 엘리야의 승리의 모습 뿐만 아니라 3년 동안 기근에 들었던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게 하는 그러한 웅장한 모습들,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고 통에 가루가 마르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게 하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나누었던 엘리야, 늘 승승장구했던 그의 모습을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늘은 엘리야의 참 나약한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이라는 바알, 북이스라엘에 수많은 왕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악하고 악한 왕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 나오는 왕이죠. 바로 이 왕의 부인이었던 이세벨, 전부 다 바알 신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고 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 이 두 사람은 악명이 높은 악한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합 왕과 이세벨에게 늘 대항하여서 그들을 힘들게 만들었던 것이 엘리야이고, 이 엘리야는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충실한 종으로서 늘 승승장구하던, 어려움을 이겨갔던 그런 사람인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굉장히 초라하고 꼬꾸라져서 약함을 드러내는 안타까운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이 엘리야가 꼬꾸라지고 도망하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께 죽기를 간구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잠깐 보면은 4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목숨 취해가기를 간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엘리야는 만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이전까지는 백전백승의 놀라운 은혜의 사람이고 성령 충만함을 갖고 있었던 사람인데, 아무리 악하더라도 대면해보지도 않고 싸워보지도 않았던 이세벨이라는 그런 악한 여자의 말 한마디, 내일 이맘때쯤까지 당신의 목숨을 450명 엘리야가 죽인 선지자, 그 바알 선지자 중에 한 사람처럼 그렇게 되지 아니하면, 너도 죽지 아니하면 내가 신들의 벌 위에 벌 받기를 원한다 라는, 그것도 직접 들은 말이 아닌 사신을 보내서 누구를 대신해서 보내서 들은 그 이야기를 가지고 이렇게 낭망하면서 그가 초라해지는 모습을 가졌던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 성경을 읽으면서 늘 묵상하고 묵상하며 궁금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사실 엘리야는요, 늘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들었고 그 음성을 따라갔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행하기 원하고 또 그 말씀을 행하면서 살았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늘 승리했습니다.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에 귀가 닫히고 이세벨의 음성에 귀가 열렸을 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뒤로 하고 이세벨의 음성이 그의 삶에 그의 삶을 주도하며 그의 귀를 주도했을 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모든 환경의 삶들은 그다지 넉넉하지가 않았습니다. 항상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갔습니다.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편하고 넉넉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세상의 환경은 어렵고 우리들을 옥죄어매고 또한 때로는 우리들을 밀어붙이고 힘들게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갖는 것처럼 엘리야도 마찬가지로 그의 삶에 있어서 그의 환경은 언제나 넉넉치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백전백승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음성에 늘 귀를 기울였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모습들이 성경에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열왕기 상 17장 2절로부터 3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합니다. 오늘 사건이 있기 이전의 모습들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어떤 배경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악함을 보시고 비를 그치셔서 3년 동안 비를 내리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엘리야를 통해서 그 말씀을 선포합니다. 자, 모든 지도자 앞에서 또 백성들 앞에서 이제 가뭄이 심각하게 들 것이다. 너에게 고통이 임할 것이다. 이런 선포를 할 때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피해서 그릿 시내가로 들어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일러주시는 겁니다. 가뭄을 선포하고 그릿 시내가로 들어가라. 아무런 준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고 가뭄을 선포한 다음에 준비 없이 그릿 시내가로 들어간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를 보내셔서 먹을 것을 공급하시고 가뭄 때문에 그릿 시내가 마를 때까지 그곳에서 엘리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엘리야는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그의 삶을 인도하시는지를 경험했던 사람이고 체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릿 시내가 말랐을 때, 이스라엘의 가뭄 때문에 그릿 시내가 말랐을 때 또 하나님께서는 음성으로 엘리야에게 찾아오십니다. 그게 열왕기상 17장 8절과 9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스크린에 나오니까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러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제 거기서 떠나서 사르밧으로 가라. 그러면 과부 한 사람이 너를 맞이하여 너에게 음식을 공급하고 네가 지낼 거처를 줄 것이다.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사르밧으로 간 엘리야는 과부를 만나 그에게 떡을 해달라 요구하고 그러한 기적의 사건, 통 안에 가루가 마르지 아니하고 기름병 안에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는 사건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그 아들을 살려내는 기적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엘리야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에 어떠한 길로 인도하시는지를 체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곳에 있다가 3년 후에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듣습니다. 그게 열왕기상 18장 1절 나오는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이것 또한 시작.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합 왕에게 가서 보이라. 그리고 비가 온다라고 선포해라 라고 합니다. 엘리야를 이세벨과 아합이 찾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도망가 버렸잖아요. 3년 동안 보이지를 않았잖아요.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으니까 다른 선지자들을 이세벨이 마구 죽여버렸습니다. 바로 그러한 상태에서 아합이 다시 아합 앞에 나타난다면 엘리야의 목숨이 보장되지 않은 상태인데 하나님께서 너 아합에게 가서 너를 보이고 이스라엘에 다시 비가 온다라고 선포해라. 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아합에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아합을 만나 갈멜산으로 너의 선지자들을 다 모으라 라고 합니다. 바알의 선지자 450인, 아세라 목상 섬기는 400인. 그러나 성경 자세히 보면은 그곳에 모인 사람은 바알의 선지자 450명만 왔고 아세라 목상의 선지자들은 오지 않았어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엘리야 한 사람, 제단을 쌓고 어디에 불이 떨어지는지 누가 살아계신 신인지 우리가 여기서 대결을 하자라고 갈멜산 위에서의 대결, 아주 유명한 성경의 사건이죠. 이 사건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불을 제단 위에 내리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용기 얻은 백성들이 모든 바알의 선지자들을 기손 시내가에서 다 죽여버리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났다는 사실이죠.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계속해서 움직였던 엘리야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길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러한 역사들을 체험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들을 전부 다 엘리야의 이루어진 일들을 아합 왕이 이세벨에게 가서 전했어요. 그랬더니 이세벨이 사신을 보내서 오늘 읽은 말씀처럼 내일 이맘때까지 네 목숨을 취하지 않으면 신들이 나에게 벌을 내림이 마땅하다라고 비장한 각오와 함께 메시지를 엘리야에게 전합니다. 사실 엘리야는 이세벨과 싸워보지 않은 사람이에요. 뭐 문제가 있으면 맞닥뜨려 봐야죠. 대면해 봐야죠. 그런데 길에 움츠러들고 기가 꺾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고 이세벨의 말에 귀가 열렸을 때 엘리야에게는 용기가 사라지고 믿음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두려움이 믿음을 덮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안타까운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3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형편을 먼저 바라봤어요. 이전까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들었어요. 환경하고 전혀 상관없이 움직였었습니다. 내게 처한 상황이 어떤지 이거 먼저 살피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을 나를 어디로 인도하실까? 여기에 먼저 관심이 있었었는데 이세벨의 말을 듣고 나서는 마음이 움츠러들어 가지고 형편을 먼저 살피는 사람이 되었어요. 환경을 먼저 살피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말이 일어나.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지 않아요. 무릎을 꿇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또 마음을 열고 기다리는 모습을 벗어나서 즉시 반응해요. 형편을 보고 즉시 일어나가지고 누구의 생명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위해서 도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전까지는 자기 생명은 생각도 안 하고 삶을 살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신다라는 믿음 때문에 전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뢰, 전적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는데 이제는 자기 생명을 자기가 챙기기 시작하는 모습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지기 시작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꼭 붙들고 살아야 할 이유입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의 통로가 되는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곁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늘 가까이 하시기를 원합니다. 늘 읽고 묵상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하면 형편을 먼저 살피기 시작하고요. 즉시 반응해. 세상에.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음성을 먼저 살펴야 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생명을 위해서 도망하는 엘리야처럼 자기를 먼저 챙겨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했는데 내가 나를 챙길 때는 실패와 좌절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챙겨주시면 결코 실망이 없고 실패가 없는데 그걸 믿지 못하고 두려움에 실망의 모습으로 우리의 믿음이 사라져버리는 것이 엘리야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 줄행랑치는 안타까운 모습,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엘리야의 모습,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끝까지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두려움이 믿음을 덮는 일이 없는 우리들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모습을 보면 왜 이세벨의 이 말에 엘리야가 도망쳤냐, 그리고 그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성경을 통해 바라볼 수 있습니다. 원래 있어야 될 자리에서 떠나면 문제가 생깁니다. 엘리야는 승리의 자리에 있었어야 돼요. 갈멜산에서 언제나 승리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한 땅에서 언제나 승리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야 시냇가에 있을 때, 갈멜산 위에 있을 때, 또 갈멜산 위에서 기도할 때 비가 내리는 놀라운 역사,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 제단에 불이 붙는 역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역사들, 까마귀가 돕는 역사들, 이런 역사들이 계속해서 나타났는데 그 승리의 자리를 놓쳤을 때, 있어야 될 자리를 놓쳤을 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있어야 할 자리, 우리들이 있어야 될 영적 자리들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배 드릴 때 영적 자리, 바로 이 성전에 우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거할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삶의 터전, 하나님이 지시한 복된 자리라 믿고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가 말씀을 들고 그 자리에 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름다운 가정, 작은 교회, 그 속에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서 있으라고 하는 자리에 가장으로서, 어머니로서, 자녀로서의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그 자리에 믿음으로 우뚝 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있어야 될 자리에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 있는 모습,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에요. 엘리야는요, 있어야 될 승리의 자리에 서 있지 못했어요. 도망했습니다. 갈멜에서 도망하여 브엘세바로 갔습니다. 브엘세바는요, 유대 땅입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유대 땅까지 도망하여서 내려온 거예요. 뭐 보통 90km 정도 된다라고 지리학 이야기하는데요. 그걸 도망왔어요. 줄행랑을 친 겁니다. 승리의 자리에서 멀어졌어요. 그리고 브엘세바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사환을 거기에 혼자 놓고 광야로 혼자 들어갑니다. 이별을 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라짐이 있는 거예요. 승리의 자리에서 멀어지니까 갈라짐이 있는 거예요. 분열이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같이 있어야 될 하나님의 자리를 멀어지니까 사람과도 헤어지죠. 고독 속에서 광야를 건너 들어가 로뎀나무 밑에 앉았을 때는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가 왜 여기에 있지? 나 선지자인데, 지금까지 하나님과 함께 했던 나 엘리야인데 지금 내 모습을 보니 너무 초라해. 도망쳐가지고 이렇게 홀로 이곳에서 하나님, 나 열조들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열조들은, 신앙의 열조들은 믿음 지키기 위해서 악과 싸우기나 했지. 나는 이렇게 도망쳐가지고 비참하게 여기에 이렇게 홀로 남아있는 나의 모습. 하나님, 나 이거 만족합니다. 지금까지 승리했던 걸로 만족하니까 하나님 내 목숨 좀 취해 주시기 원합니다. 얼마나 비굴하고 안타깝습니까? 얼마나 초라합니까? 승리의 자리에서 멀어지니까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마치 요나가 하나님이 지시한 곳으로 가라, 있어야 될 자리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도망가고 내려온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다시스에서 다시 배를 타고 풍랑이 일자 있어야 될 갑판 위에 있지 아니하고 선창으로 내려가고 그곳에서 또 던져져서 큰 물고기 뱃속 바다 깊은 곳에서 아주 어두움 속에 진흙 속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모습처럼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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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는 모습, 바로 엘리야가 가졌던 모습. 하나님, 있어야 될 자리, 우리를 지시한 자리, 여러분이 신앙을 지키며 서 있을 자리에 서 있지 못하면 우리의 인생은 초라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엘리야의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성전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가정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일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작년 12월에 왔는데요. 그 앞뒤로 우리 교회 모습이 마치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모습 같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승리의 자리에 있었는데 부흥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쁘고 하는 자리에 있었는데 이제는 그 자리에서 멀어져 가지고 브엘세바처럼 갈라지는, 광야처럼 외로운, 로뎀나무 아래처럼 정말로 내 자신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여기까지 만족합니다 하나님 하면서 나 다 내려놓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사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려놓는 것은 우리의 죄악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욕심을 주님의 보혈의 피 앞에 내려놓고 해야 되는데 전부 다 헌신을 내려놓겠다고, 더 이상 섬기기, 마음이 그래서 섬기기 어렵습니다. 이 엘리야가 하는 얘기거든요. 로뎀나무 아래에서 나 이제 더 이상 주님 못 섬기겠습니다. 나 이제 여기까지 했던 걸로 만족하니까 내 영혼 취해 가시기 바랍니다. 열조보다 나은 게 없습니다 하면서 자기 자신의 비참함들, 나약함들을 고백하는 모습이 바로 이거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모습들을 제가 바라보는 거예요. 아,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우리의 성도님들. 그러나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요, 약해 있는 사람들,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사람들, 또 연약함 가운데 탄식하는 사람들에게 눈을 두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맹수들은요, 약한 것을 잡아먹으려고 쳐다봅니다. 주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약한 것을 쳐다보는 이유가 회복시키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쳐다보시는 거예요. 이게 정글의 법칙과 다른 하나님의 법칙인 거예요. 정글의 법칙, 세상의 법칙은 약한 것들을 무너뜨리고 내 것으로 삼기 위해서, 내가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주목하고 바라보지만, 하나님은요, 사랑의 눈으로 약한 것을 바라보시고 다시금 원래대로 돌이키시기 위해서 주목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가 회복되기 바라시고 우리가 다시 부흥되기 바라시고 우리가 원래 갈멜산 위에서 있었던 승리의 엘리야처럼 우리도 다시금 승리하는 삶으로 가시기를 원하시는 우리를 주목하고 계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천사를 보내셔서 구운 떡과 한 병의 물로 엘리야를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천사를 보내셨다는 이유, 그 모습은 뭐냐? 하나님이 나 여기 있어. 너와 함께 있어. 너 혼자 아니야. 광야길로 들어와서 혼자 길을 걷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했지만 아니야, 아니야. 너 혼자가 아니야. 언제나 너와 함께 한 내가 있어. 천사를 보내주셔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금 알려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일어나서 40주 40야를 걸어가게 하시고 다시금 호렙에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로뎀나무 아래에서부터 다시 시작됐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비록 때로는 인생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먼저 우리의 귀로 듣지 아니하고 형편을 먼저 보고 세상의 환경 속에 옥죄어 있는 것들의 두려움에 우리의 믿음이 갇혀버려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며 때로는 어려움에 처하기도 하고 승리의 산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그곳으로부터 멀어져서 마치 브엘세바로 광야길로 로뎀나무 아래로 멀어지는 삶을 사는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있을 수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약한 우리들을 바라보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시고 오늘도 너무 세상이 힘들어, 나는 왜 이 모양이야, 나에게는 왜 이렇게 능력이 없어 라고 자책하고 있는 사람들, 엘리야 같은 사람들, 하나님은 결코 눈 놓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을 주목하고 계시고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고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기 원하셔서 주변의 어떤 통로를 통해서도 천사를 보내주시고 구운 떡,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 한 병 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외침이 이 아침 여러분의 심령 속에 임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고 엘리야를 회복시킨 천사를 보내주신 하나님이 너 혼자가 아니야. 외로워하지 마. 결코 끝이 아니야. 다시 설 수 있어. 일어나 승리의 산으로 가라. 내가 있는 호렙으로 가라. 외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축복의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